이번 우정도는 대면이 아닌 비대면으로 여러 사람들과 진행을 했는데 어떠셨나요?
저 솔직히 처음에는 기대를 별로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었고 하루는 어땠는지부터 뭐 좋아하는 것까지 다 답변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번 겨울 수련회는 코로나로 인해서 전에 했던 수련회들과는 좀 많이 달랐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사람들을 직접 만나지 못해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매주 기사노트를 작성하면서 큰 의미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이번 겨울 수련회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나요?
기존 수련회와는 달라서 기존 수련회보다 다른 재미도 있었고 또 한 달 동안 기사 노트를 작성하다 보니까 의미 있는 한 달 수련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 수련회 때 했으면 좋겠는 점이 있나요?
재밌는 게임을 하면 좋겠어요.
다 같이 많은 활동들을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